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레쿠TV. 오늘은 바로 라이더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라이더 최고 기록 세우는 영상이 아니라 그냥 게임 하는 거예요. 게임. 게임. 야. 자. 오? 렉이 좀 걸리네? 렉이 걸리지 왜? 씨! 왜 죽냐 이게? 자, 제가 제, 제 최애는 이게 아닙니다. 제 최애는 따로따로. 근데 왜 이걸로 플레이하냐고요? 그냥요. 렉이 너무 걸리는데? 자, 막 놀아주면서 싹. 자, 아, 또 죽네. 제 최애는 이게 아닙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이거죠. 제가 최를, 원래는 최가 그 아까 전에 했던 스케이트보드였는데 이거 자동차가 생기니까 이게 더 좋아졌어. 이건 두꺼워서 좀 안 좋지만 좀 가벼운 느낌도 나고 뭐 그래요. 죽었네. 오우씨. 라이더 재미없다. 다른 거 할까? 그 있잖아요. 지오메트리 대시 있잖아요. 제가 그거 일 단계 깨버려서요. 깨버렸어. 지오메트리 대시 일 단계 깨버려서 죄송해요. 그냥, 그냥 해봤는데 깨버렸어요. 근데 이 단계는 못 깨, 못 깰 것 같더라고요. 아이씨. 오, 예. 이게 잘. 응. 안 돼. 아우야, 이게 좋네. 아, 다른 거 하고 싶다. 아이. 자, 이제 이거, 이거, 이게 뭐냐면 무슨 제 나만의 음악을 만드는 건데 광고를 봐야 돼요. 광고를 봐야지 새로운 음악 같은 걸 만들 수 있는. 제가 광고 보고 올게요.
광고 보, 갈게요. 자, 갑니다. 자, 이제 광고 다 보고 왔는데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봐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무슨 무슨 영어로 써져 있죠? 오른쪽. 이거 클릭하면 어, 노래가 되는 거예요. 하니까 그러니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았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제목까지 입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목까지. 제목까지. 이상 치, 치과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 치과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끝!